얼굴 예쁘게 안 나오면은 찍지 말래.
맛있어요. 아, 그.
놀고 싶긴 했는데 참 미안해.
아, 더 갔다 왔나?
아.
사람이, 어?
너무 쓰레기. 입원하는 거 가지고 뭐라 하노?
이거 오늘 할 때요. 원래, 원래 건데, 원래.
아니, 아니 봐봐.
나 그때 허리 진짜, 나 허리 진짜 이래가지고 출근했어.
아니 아니 병, 병원에서 입원이 필요하니까 입원하라고 하는 건데 왜 그거 가지고 뭐라고 하는데?
원래 끝내니까 해줘. 아, 넘나, 넘나.
Are you good? 무서워서 나 해주 밑에서 못 다니겠다 진짜.
응, 야, 큰일 난다, 그러면.
아니, 근데 나 진짜 나 그때 인플루엔자 걸려도 출근하고 있잖아. 다, 나는 그냥 진짜 아파도 출근해.
그러면 쉬어야지, 임신 걸렸으면은. 왜?
나도 인플루엔자 그래서 출근하니까.
그냥 타미플루 맞고 출근했지.
독감 독감 그 격리 안 하잖아.
그, 그래서 이제는 그냥 내가, 내가 바보 같기도 하고.
원래 격리 안 하잖아.
인플루엔자, 비인가 뭐, 쉬던데, 우리 삼 일?
좋네.
무조건 쉬어야지.
어.
<laughs>
그 인플루엔자 A가 많이 걸려도 근데 마더라 A형 독감 걸리고.
갑자기.
응, 응, 응,
맛있어요?
맞아. 얼굴 예쁘게 안 나오면은 찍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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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맛있어요.
말래.
아, 그거는 너의 탓이 나의 탓이 아니에요. <laughs> 먹자, 이제. 똑같은
그래서 이거
근데 난 이거 난 샘플임.
쿠션.
귀엽지 이거?
오, 똑같은 쿠션.
아, 씨, 나 나중에 한 번 더 할까? 나 진짜 나이트 너무 하기 싫은데.
야, 나이츠에 돈 벌지 할 수 있는 만큼 나이트.
한 번 더 할까?
이상하다.
어, 한번 구경 구경해보자.
재밌겠는데? 구경하자.
근데 여기 여기에서는 엄청 소리가 많이 나오고 있는 거야.
어머, 좀 밖에서 보기 민망하다.
우리 구경해요. 그러니까 이거 마, 이거 이거 있잖아.
아, 유튜브 각 이거 그거 들고 갔어야 돼. 내가 유튜브.
어, 뭐 오천 원인가 얼마 주고 해볼래?
프리?
우리 해보려면 어떻게 하는 거야?
어야, 재밌겠다. 야, 니 like it?
아니, 봐봐, 혜주야.
야, 궁금하지 않나?
어, 해볼래?
어, 궁금하다.
재밌어 표정 봐봐.
궁금하다. 아니, 왜 궁금하지 않나?
얼마 안 한다. 궁금하다고 이게? 이게 궁금해? 아니 아니 이거 엄청 그거임. 유명함. 이거 해외에서도 유명한 거임.
진짜?
아니 사람들이 잘 모른다 이거. 우리가 잘 이거 모른다 이거.
얼떨결에 입장하게 되었다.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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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메.
어?
아메리카, 아메리카? 유케, 미국인이야?
우와.
잘한다, 애들 잘한다.
야, 음료, 음료 공짜로 준다. 어? 맥주 준다.
헤이!
맥주 준다고? 어. 아니, 아니. 아니, 맥주 공짜로 주는 거다.
아, 진짜 맥주 공짜 먹어야지.
아니.
뭐한데?
왜 다 빨리 치라고 빨리.
또 이거를, 이거, 이거를 또 연결해가지고 또 이렇게 해야 될까, 아이가. 좀 늦었다, 애가. 완전 신나가지고. 약간 언니가, 언니가 없으니까 약간 미친년처럼 놀 수 있겠더라. 약간 언니가 있어서 부끄러워가지고.
어, 잘했다.
더 놀고 싶긴 했는데, 참, 이, 미안해.
아, 더 갔다 왔나?
아, 안 했지. 너무 내가 나쁘다, 이렇게 그러면은.
알다.
그냥.
좋지 않아, 다 집에 가고.
<laughs> 안 돼, 안 돼. 언니야, 언니야, 그래서 내가 이거 언니 선물로 줄게.
언니 전혀 필요 없어 보이는데.
이거, 이거, 이거 언니 합격 목걸이.
언니 그거 집에 들고 가봤자 강아지 강아지들 다 물어뜯는다.
언니에게 주어진 합격 목걸이. 어.
휴지가 빨리 딴 데 가서 휴지가 없어.
야,
아, 밑에 찍으면 안 돼요?
야,
안 돼, 그냥. 아니, 그냥
받는다,
이렇게 이렇게 찍으면 돼.
이렇게.
깜나.
아, 소스 휴지가 없어서.
아, 이거 해라니까. 뭐 언니가 지금 어떻게.
너무 작은데?
니 그렇게 많이 쌀 거가.
아니, 그냥 딴 데 가서 가도 돼.
일월 육 일 오픈할 때 빼고 못 들어간다.
일월 육 일 못 간다. 일월 육 일 못 간다.
원래 그렇다.
그냥 딴 데, 딴 데 어디를.
딴데 그, 저, 저희가 맥주 공짜.
아, 진짜.
<laughs> 저희 가면은.
알았지?
아니, 근데 이게 맥주 공짜 진짜.
안 들어간다 이거. 아니 나 억지로 넣어야 된다 얘가. 이게 억지로 아니고 그냥 이렇게 된다 이거 이렇게.
너, 야, 너무 귀여워.
진짜 짜증난다. 이거 하고 있어라.
와.
언제 이거? 언니야, 내가 뭐가 되는데?
뭐 하노? 아무도 없나? 야. 근데 내가 사람이, 어? 예, 지금, 어, 섰어야지, 하나라도.
언니야, 내가 뭐가 되는데?
고마워.
뭐야, 이거?
이거 초콜릿, 초콜릿. 내가 뭐가 돼?
너는 너는 존재만으로 충분해.
아니,
희연이는 뭐야?
이야기하니까.
아, thank you, thank you. 뭐야, 예감? 고마워.
아 언니야 진짜 고맙다.
이거, 이거 뭐야?
티투?
티백, 티백.
그냥, 무슨 티야, 이거?
아니, 티백 너무 유명한 거잖아, 티.
무슨 티야?
어.
트와이닝.
감자 로젠
아니,
아, 카모마일 오렌지, 글라스 허니.
그래.
언니 얼굴 안 나오면 최대한 찍고 있다. 하지만 나오는 건 어쩔 수 없어. <laughs> 무슨 영양제야?
네, 진짜 햇볕을 안 보거든요.
비타민
여우.
비타민 D.
비타민 D. 언니 여우다.
딱 봐도 그런 것 같아.
내가 뭐가 돼?
<laughs> 갑자기 갑자기 여우머리를?
아니야, 근데 나 그때 호주 갈 때 내가 승현이한테도 그렇고 사온다 했어. 나한테도 해줘. 필요 없어. 우리 사, 대학, 내가 아니야.
이거 어디 거야, 근데? 어? 이거 호주 거야, 너?
아니, 이거는 그 우리, 이건 우리 결혼하시, 그, 스위스 갔다 올 때
나도 한번 주면 안 되겠어?
잘 되는 생각보다.
천천히, 천천히.
아, 진짜?
살, 천천히, 천천히.
그래도 부산 사람들 사이에 껴서 노는 거 재밌다. <laughs>
부산 아니잖아.
어, 부산 맞아요.
아, 그래?
부산 토박이세요? 어.
아따, 그 하나인데 입이 참 많네, 이거.
와, 시부리 싸노! 아, 하는데.
어, 너 사투리 너무 매력있다, 근데, 진짜.
그래. 근데 우리 우리 부산 아니라서.
제대로 들은 거 처음이야.
삼촌, 삼촌, 저희는 부산이 아니에요.
경기도 이천입니다.
아, 아, 조졌다.
오!
어?
아, 차가!
아.
아, 차.
아까 곽고두가 입을 많이 대서 그래.
알았다, 알았다.
아, 아깝다.
삼촌, 삼촌, 이거 하나 더 주니까 이거 하나 더 주세요.
포기하지 않아. 아, 아, 나 이제 그만할래.
어.